안녕하세요, 비치뱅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신용카드 한도대출인데요. 현금의 사용이 줄고 카드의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신용카드 대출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해보셨을 텐데요. 신용카드 대출 과연 부담없는 방법일까요? 신용카드 대출은 장기카드 대출과 단기카드 대출로 나뉘게 되는데요. 장기카드 대출은 카드론 대출이라는 명칭으로 대부분 알고 계시며, 단기카드 대출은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라는 명칭으로 대부분 알고 계십니다. 카드론과 현금 서비스는 카드사에서 실행하는 대출로 이금융권 대출로 분류됩니다. 따라서 현금 서비스와 카드론을 신청하게 되면 신용점수 하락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카드론과 현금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유는 편리함 때문인데요. 대출하면 떠오르는 방문 상담, 복잡한 서류 작업, 까다로운 심사 절차를 포함한 시간적, 공간적 제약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신용카드 한도대출에 대해서는 모르시나요? 신용카드 한도대출이란 신용카드 잔여 한도를 이용해 상품권을 구매하여 다시 재판매하는 방식으로 현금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신용카드 한도대출은 본인 명의의 카드와 휴대폰만 있다면 진행이 가능하며, 카드론, 현금 서비스와는 달리 현금화를 진행해도 신용등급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또한 연체 없이 납부만 잘해주신다면 오히려 신용등급의 향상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진행 전 본인 확인 절차만 끝난다면 일시불부터 할부개월까지 설정이 가능하여 대출이 부담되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상품권을 구매하여 재판매하는 구조로 선매입 수수료를 공제하고 입금받지만 카드론과 현금 서비스의 이자율보다 저렴하여 수수료가 부담이 되는 소액대출부터 사업자금을 마련하시는 분들까지 보다 낮은 수수료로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렇다면 본인에게 맞는 신용카드 한도대출 어디서 신청할까요? 영상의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문의해주세요. 비치뱅크는 365일 24시간 운영 중이며 문의만 주셔도 전문 상담원들이 일일 상담을 통해 자세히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본인에게 맞는 진행 방법부터 진행 안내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니 처음 진행하시거나 걱정되시는 분들도 알기 쉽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제는 신용카드 한도대출 고민하지 말고 비치뱅크로 문의주세요.